안녕하세요. 스카이 패러글라이딩 학교 패러글라이딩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비행에 필요한 일기예보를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대한민국에서 예보하는, 기상청에서 예보하는 일기예보를 보고 비행을 참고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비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체코에서 예보하는 윈드구루라는 어, 일기예보를 보고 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서는 내가 원하는 바람의 속도가 시시각각으로 얼마큼 부는지를 알려주게 되고, 또 바람이 돌풍이 어느 정도 부는지도 알 수가 있고요. 또 중요한 바람의 방향이 어느 방향에서 불고 있는지도 알려줌으로써 내가 비행할 곳에 이륙장의 바람이 맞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름의 양이 상층, 주층, 중층, 하층에 얼마큼 분포가 되는지 알아서 오늘 상승 길이가 얼마큼 생길 수 있는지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윈드구루를 많이 이용해서 어, 비행을 하는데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윈드 스피드, 바람의 속도죠. 어, 태양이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 원래 일기예보상 어, 고기압, 저기압, 지구가 자전하는 거에서 원래 불어주는 바람의 일기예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시경에는 약 시속 삼 킬로미터 정도로 매우 약하게 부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어, 태양이 지면을 달궈주게 되면 지면에 생긴 뜨거운 공기가 어, 이륙장으로 올라감으로써 실제는 이 예보보다는 보다 더 큰 바람이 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지 않을 때와 바람이 최고로 불 때 어, 일정 시간을 어, 측정을 하게 되면 그 편차가 발생하는데, 그 편차를 보고 우리는 돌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원래 바람보다는 어, 더 큰 바람이 어, 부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비행에 필요한 바람 방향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홉 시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람이 부는 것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어, 십자 그래프를 그려놓고 맨 오른쪽은 동쪽, 왼쪽은 서쪽, 남쪽, 북쪽으로 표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왼쪽에서 음, 오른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으므로 출발한 지점이 동쪽이 되겠죠. 그래서 동풍 바람이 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다섯 시의 경우는 바람이 이와 같은 바람이 불고 있으니까 남쪽에서 출발 지점이 남쪽이니까 남풍명 바람이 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 시의 경우 이런 방향의 바람이 불고 있겠죠. 그러니까 남쪽과 동쪽 사이에서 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남동풍이, 남동풍이, 어, 한 시경에는, 어, 팔 킬로미터 정도 분다 이렇게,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제 구름의 양. 어, 구름의 양이 이제 상층 부분의 구름의 양, 상층 부분의 구름의 양, 중층 부분의 구름의 양, 하층의 구름의 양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는, 어, 중층하고 하층에는 구름이 없고 상층에만 구름이 있는데 대략 한 오십구 퍼센트가 하늘을 좀 덮고 있고요. 열한 시경에는 약 한 이십삼 퍼센트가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시 이후로는 상층에는, 어, 온 하늘을 구름이 백 퍼센트 좀 덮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의 경우, 사월 이십일의 경우 상층, 중층, 하층에 구름이 많이 있음으로써 이날 같은 경우에 햇빛을 볼 수 없는 상태의 하늘 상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윈드구르에서 주어지는 일기예보를 통해서 우리는 비행을 하는데 많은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날, 어, 일기예보입니다. 일기예보. 자, 원래 풍속만 표현했을 때, 원래 풍속, 윈드 스피드만 봤을 때는 한낮 최고로 센 경우가 세 시경에 이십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이 예보상으로라면 우리는 하루 종일 비행이 가능한, 어, 바람의 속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또한 바람의 방향도, 내가 비행하는 곳의 바람 방향도 서풍이 잘 부는 곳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사월 십구일 날 구름의 양이 상층, 중층, 하층에 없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 이륙장에 부는 돌풍 속도의 바람은 이보다 훨씬 큰 상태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시에는 이십오 킬로미터, 세 시에는 이십구 킬로미터, 여섯 시에는 삼십 킬로미터 정도 부는 것으로 좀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어, 봄철의 강요, 봄철 같은 경우 어, 햇빛이 상당히 강렬하기 때문에 기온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여 윈드 구리에서 예보한 것보다 열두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는 이거보다도 훨씬 더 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여기 나온 돌풍 속도의 일 점 오에서 삼 배 정도 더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즉 열두 시에는 일 점 오 정도를 곱하면 거의 한 사십 킬로미터 이상이 부는 것으로 어, 알, 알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세 시경 같은 경우도 뭐 이십 킬로미터에 곱하기 삼 정도, 뭐 한 사십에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가 바람이 불 수 있으므로 어, 이와 같이 예보된 날에는 열두 시 이후로는, 열두 시 이후로는 비행이 좀 불가능한 바람이 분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꼭 이런 날 비행을 해야 된다면 돌풍이 심하게 분, 부는, 불지 않는 오전에 아홉 시에서 한 열한 시 사이에 비행을 해야만이 되겠습니다. 사월 이십일 일기예보상으로 보면 원래 바람의 속도도 적당히 잘 나와 있고 또 돌풍도 그리 크지 않은 상태로 나와 있습니다. 구름의 상태도 어, 없는 것으로 나와서 비행하기에 어, 아주 좋은 날씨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급자 이상분들은 열두 시 후에 어, 상승기류 비행을 하기에 아주 좋은 바람이다 고 어, 생각하시고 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봄철의 기후 특성상, 기후 특성상 열두 시에 넘어, 열두 시 이후로 넘어가면, 어, 바람이 여기 예보된 것보다는 훨씬 더 큰 바람이 불게 돼 있어서 여기 아까 말한 대로 일 점 오 내지 삼 정도를 더 곱해주면 실제로 이륙장에는 뭐 시속 십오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바람이 불고 있으므로 초보자들의 경우에, 어, 열두 시 이후부터 비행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되게 불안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어, 비행 경험이 많지 않은 초보자분들은 봄철 같은 경우에 아침에 아홉 시부터, 어, 열한 시 반 그 사이에, 어, 돌풍이 많이 생기지 않고 기류가 깨끗한 상태에서 비행을 하는 것을, 어, 추천드리고요.
이날 우리가 여섯 시에 초보자 비행을 위해서 해도 좀 많이 좀 뉘엄뉘엄 넘어갔으니까 어, 바람이 좀 약할 것 같아서 여섯 시에 올라가서 초보자 비행을 준비하였으나 실제적으로 예보된 십 킬로미터보다는 어, 대략 삼 이상, 삼 곱하기 삼 이상을 한 삼십에서 한 삼십오 킬로미터의 바람이 불어서 초보자가 비행하기 힘든 바람이 되어서 비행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어, 봄철에는, 어, 봄철에는 예보된 윈드구르에 예보된 것보다 훨씬 더, 더 강렬한 바람이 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보시면 요 십육하고 이십오를 합한 만큼의 바람이 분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고 있음으로써 여기 나와 있는 단순한 수치만 보시고 비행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바닷가의 경우, 어, 바다 쪽에서 해풍이 일정하게 불어줌으로써, 어, 원래 불어주는 바람이나 돌풍 속도의 바람이 이 편차가 그리 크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아까 말한 대로 일 점 오 내지 이 점 오를 굳이 곱하지 않아도 원래 요 정도의 바람이 예보된 바람이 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내가 비행하는 곳이 내륙 지역이냐 바닷가에 따라서, 어, 돌풍 속도에, 어, 주어진 값이, 어, 변할 수도 있고 거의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기예보를 자기가 원하는 곳에 일기예보를 보고자 할 때는 윈드구루에 가서 정강사 wingguru 치시면 거기에 이제 누군가가 올려놓은 일기예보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드구루를 좀 눌러주시면 내가 원하는 곳에 일기예보 바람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속도를 우리는 마일로 또는 피트로 또는 노트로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초당 몇 메다가 바람이 부는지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본인이, 어, 알기 쉬운 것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도 섭씨로 할 거냐 화씨로 할, 화씨로 할 거냐를 알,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주어진 값들이, 어, 사월 이십일, 이십일일, 어, 수요일날 주어진 것이 일곱 시, 아홉 시, 열한 시, 예, 한 시까지만 이게 주어졌죠. 그래서 요거를 좀 변하고 싶을 때는 음, 내가 일기예보를 보고 싶은 시-, 출발 시간, 어, 뭐 아침 뭐 아홉 시부터, 어, 언제까지? 나는 저녁 아홉 시까지 보고 싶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어, 그 시간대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일기예보를 이백사십 시간, 즉 한 십 일치를 볼 수 있도록 설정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어, 나타내주는 수치가, 어, 바람의 속도가, 어, 시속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요같이 설정을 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아까보다 좀 더 자세한 상태로, 어, 일기예보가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비행에 필요한 일기예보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